데이비드 아인이 옷 벗은 마냥 몸도 벗어버린다는 거죠. 네. 여러분들 꿈에서도 이미, 예, 꿈의 몸 있잖아요. 꿈의 몸 있는 것처럼. 그때 지상에 남아있는 사람들 생각 안 하죠. 이렇게 그 세계에 또 빠져가지고 어느새 뭐 다른 사람 만나고 있고 이렇게 헤어진 연인 뭐 이렇게 옛날에 첫사랑 돌아가신 부모님, 네. 헤어졌던 친구 이렇게 예. 그냥 있고 또 거기서 지내잖아요. 그 혼으로 그때 또 배까지 끌어낸 건 아니니까 혼이 이렇게, 예, 세계를 만들어서 이렇게 즐기고 있는 거겠지만 옛날 무의식에 있는 걸 꺼내서 이렇게 이미지화해서 즐기고 있는 거겠지만은 또 기억도 못해요. 또 어느새 잊어버리고 <laughs> 그 세계의 사람이라는 것은 순간순간 그 세계에 빠져 사는 거니까. 예. 근데 그 잠깐, 그 고통, 그 돌아가시기 전에 주무시다 가시면 제일 편하겠지만은 고통 받을 때 그 어떤 그런 모습들 서로 이제 못다한 말들, 감정의 앙금들 좀 풀고 이렇게 서로 그리고 이제 다시 못 본다 하는 그 약간 서러움이 좀 이렇게, 예, 슬픔이 밀려오죠. 예. 그런 게 좀 고통스럽죠. 예. 왜냐하면 이 모습으로 그분들을 뵙는 날은 마지막이잖아요. 이 모습으로 다시 보지 못할 테니까 아마 보더라도 이제 다른 인연으로, 가족이었는데 이웃으로 뭐 이렇게, 예, 친구로, 근데 친구였는데 갑자기 부부로 뭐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이게 또 우주가 또 다 그 인연 따라서 또 이 배합을, 예, 누구하고 누구하고 인연되고 이런 걸 다시 또 조절하니까 인연 따라서 과보 여러분들이 풀어야 될 일 따라서 또 그 배치를 하겠죠. 나는 지금 모르고 만나지지만은 다 우주가 안배를 해놓은 게 있겠죠. 풀 거 있으면 둘이 풀어라. 이번 생에 못 푼 거 뭐. 둘이 만나고 싶어 했는데 못 다 이런 그 인연 또 이어라 하고 이렇게, 예. 애도 낳아보고 아유 낳고 살아봤더니 너하고는 이제 다시는 안 결혼 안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사람 붙여주겠죠. 예. 한번 해봤으니까 또 영원히 함께 할래 이런 것도 저는 뭐 그런 물어보는 것도 좀 그렇더라고요. 이렇게 <laughs> 이제 여성이든 남성이든 이제 확인받고 싶은 그 사랑을 좀 그런 것도 있지만은 겪어봤으면 또 다른 사람 만나봐야죠. 뭐, 예. 어차피 돌고 도는 건데 한 사람만 계속 만나라고요. 뭐 성장에 도움되는 그 다음 사람이 또 안배돼 있겠죠. 그 다음 사람 또 아니면 내가 또 원한을 샀으면은 한참 당해야 될, 당해야 풀릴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그 원한의 상대방 와 있겠죠. 여러분을 쥐잡듯이 잡는다 하면은 <laughs> 그 엄마 아빠가 됐든 내 와이프나 남편이 됐든 간에 아 내가 진짜 뭔가 모질게 하다가 왔나 보다 하고 이렇게. <laughs> 예. 뭔지 모르고 당하니까 서럽죠. 예. 한번 이렇게 돌이켜 생각해 보시면은 다 그래서 와 있지 않겠습니까? 육바라밀 하는 거대한 장이라고 했잖아요. 육바라밀 하는 거대한 장.